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천안아산역 이지더원 오피스텔 물건 소개시키도록 합니다. 오피스인데 실질은 그냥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4평 기준으로 냈고요. 여기 보시면 팝업창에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진행 중 이렇게 좀 나와져 있네요. 이미 끝난 것 같아요. 미분양 됐겠죠. 당연히 지금 분위기 안 좋은데. 그 다음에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고요. 주택수 미포함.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명백히 틀렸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거 부가세를 돌려받아 가지고 이거 사무실용으로 쓰면 당연히 주택수에 미포함 되겠죠. 근데 오피스텔 제가 현업 중개 공인중개사인데 한 1000건 나오면 거의 뭐 950건 이상은 부가세를 돌려받지 않고 사실상 주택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주택수 포함된다고, 주택으로 쓰면 주택으로 포함됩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취득세 중과배제, 뭐 DSR 규제 미적용, 오피스텔이라 뭐 이렇게 적용된다 이런 소리인 것 같아요. 그러나 또 총부채 상환 비율에는 또 포함되고 그럴 거예요. <clears throat> 아산 배방지구 6-3블럭 업무시설 신축공사입니다. 오피스텔이요. 업무용 오피스텔. 근데 뭐라고요? 아파트처럼, 실질은 보시면 아파트처럼 지어놨어요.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1738 지번이고요. 도시지역 1종 지구단위계획구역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업무시설 오피스텔이고요. 근린생활시설 2층 됐습니다. 대지 면적이 16만 300, 16,300제곱미터고요. 건축 면적이 11,400제곱미터, 용적률 791%, 건폐율 69%, 70% 다 되네요. 지하 2층에 지상 29층. 지하 얼마 안 팠네요. 의외로. 연면적이 17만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주차 대수가 107대 됩니다. 오피스텔 개수가 안 나오고 주차 대수만 나오네요. 오피스텔 개수. 이게 안내가 왜 이래요? 오피스텔 개수, 상가 개수 이것도 없이 그냥 주차 대수만 떨렁. 이게 사업 요약에 조금 그러네. 자, 좀 더 진행해 보면 아시겠죠? 자, 천안아산역 주거가치를 품은 명품단지 봐보세요. 본인도 뭐라고 했어요? 주거가치라고 했잖아요. 천안아산역. 실질적으로 95% 이상이 주거로 사용할 겁니다. 실질은. 그리고 주거로 사용하는데 뭐가 좋다? 여기 보시면 연화초등학교, 설화중학교, 설화고등학교, 도보 통학 다 가능할 거 아주 가깝네요. 그리고 아산역까지 한 도보 10분 거리, 천안 아산역까지, 천안 아산역 KTX, SRT까지 한 13분 거리. 그래서 역세권 오피스텔, 역세권 아파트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고, 탕정고등학교도 가깝네요. 예정대전인데. 그리고 주변에 컨벤션 센터, 호텔 예정되어 있고, 뭐 여성병원 예정되어 있고, 근데 그거 말고도 주변에 보시면 이마트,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뭐 호수공원, 좋습니다. 입지 봐보시면 천안 아산역이 보시면 굉장히 확대해서 봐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천안 아산역까지 10분, 천안 아산역 KTX까지 SRT까지 한 13분, 거의 그러니까 걸어다니만 하고요. 보시면 짠 8분, 설화중학교도 뭐 7분, 설화고등학교까지가 한 15분, 고등학생 15분까지 걸어다니면 안 되겠죠? 여기가 이순신 고등학교라고 써져 있네요. 여기 고등학교 10분 거리 되겠어요. 걸어다닐만 해요. 이순신 고등학교는 23년 예정이에요. 24년 들으니까 고등학교, 초중고 다 걸어서 다닐만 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뭐 컨벤션 센터 있고요. 주변에 오피스텔이 많네요. 여성의원, 신도시 이진병원 쭉 올라가시면 KTX 천안 아산역 안에도 뭐 컨벤션 웨딩홀 있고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병원도 많이 있고요. 이마트, CGV 시설들 많이 있습니다. 갤러리아 백화점, 갤러리아 의원, 쪽. 그리고 이 천안 아산역은 어떤다? 서울에서 천안 아산역까지 출퇴근도 가능하고 서울하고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게 대강남으로 기준으로 보면 천안 아산역까지 대강남으로 칩니다. 그래서 천안 아산역이 강남, 우리 말하면 서울 강남을 말하는 거예요. 서울 강남의 영향권이 천안 아산역까지 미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천안 아산역 역세권이다, 뭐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다만 부동산 경기가 초토화된 불경기라서 당연히 미분양이 났겠죠. 그건 이제 현상을 제가 설명해 드린 거고, 돈 있으시면 뭐 하셔도 되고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시 호경기가 오면 떠오를 자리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천안 아산역, 아산역 더블 역세권, KTX, SRT 천안 아산역과 1호선 아산역 역세권, 무엇 하나 빠짐없는 중심생활권, 초중고 도보통화권, 백화점, 마트, 공원등 다 갖춘 입지고요. 주거선호도 봐봐요. 주거선호라고 했잖아요. 본인들이 주거라고 했어요.
실질적으로 저걸 오피스텔로 분양받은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내 집 알파 공간 특화 설계, 예, 아파텔 이렇게 써놨잖아요. 아파텔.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 가깝죠? 삼성이 만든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지더원 이렇게. 예. 총 780실이네요. 전타입 84제곱, 1, 2층은 상가고 780세대, 34평 구조입니다. 예, 단지 설계 봐보겠습니다. 단지 설계. 아우, 복잡하게 해놨네요. 오피스텔이라 좀 좁은 공간에 많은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쪽이 지금 북쪽이고 이쪽이 남쪽이라서, 자, 아파트 구조는 자, 남동 남서 방향으로 다 몰아붙여 놨습니다. 자, 1, 2, 3 라인, 1, 2, 3 라인, 이쪽 104동, 105동, 106동, 1, 2, 3, 4이 남동 방향이고요. 4, 5 라인이 남서 방향. 이 101동부터 103동까지는 4, 5동이 남동 방향이고 1, 2, 3이 남서 방향 이렇게 되어졌네요. 동호 배치도 20층 이상, 그 25층 이상이 인기가 많겠습니다. 아, 최상층 좋고요. 자, 층수가 높을수록 프리미엄이 더 높습니다. 자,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고요. 피트니스 센터, 키즈 카페, 주민회의실, 독서실, 북카페, 키즈 카페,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키즈 카페 등 자녀들을 위한 공간. 사무용 오피스텔이 아니에요. 주거용 오피스텔이에요. 아예 그냥 컨셉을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봐보세요. 주택형 안내. 자, 84. 침실 3베이 구조고 방이 3칸. 드레스룸 있고 욕실 있고요. 4인 가족이 살게끔 구조 빼져 있습니다. 84 A2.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오피스텔이라 여기가 뭐 앞에 이제 발코니 이런 게 없네. 뒤쪽으로 발코니 빼놨어요. 84 B타입. 이게 포베이 구조 전형적인 것. 모든 세대가 전면 배치되어졌고요. 욕실, 욕실. 발코니가 뒤쪽으로 빼져 있고, 여기 발코니에 뭐 실외기 놔두고 그러겠네요. 84 C타입.
자, 84 T타입. 자, 그리고 84 T타입은 좀 특이하네요. 인테리어 구조는 고급스럽게 되어지고요. 한번 더 봐보겠습니다. 이 모델하우스 분양 일정. 분양 일정 이미 끝났을 것 같은데, 12월 15일 그랜드 오픈하고요. 12월 27일에 청약 접수를 하네요. 12월 30일에 당첨자 발표. 정당계약 1월 3일부터 1월 4일, 1월 5일. 근데 이게 봐보시니까 잘 안 될 것 같은 거에서 막 청약 접수한다고 지금부터 작업 엄청 할 거로 쳐요. 예, 미분양 날 수도 있습니다. 미분양 날 확률이 당연히 높겠죠. 지금 부동산 불경기다 보니까. 자, 중도금 이자 후불제. 아, 정신 못 차렸네요. 지금 이 불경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라니. 무이자로 가야죠. 아마 무이자로, 미분양 나서 무이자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입지는 뭐 굉장히 좋은데 지금 경제적인 분위기가 장난 아니죠. 다들 계약 안 하려고 하는 이런 분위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당 1550만원꼴, 이거 확장비 뭐 있나요? 이런 거 있으시면 1600까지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있네요. 옵션 품목들 있고, 1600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인덕션도 있고 뭣도 있고, 이거 본인이 봐서 이제 맞는 거에 골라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쭉쭉 보시면 됐다. 제가 봤을 때, 자, 입지는 좋습니다. 이거 근데 동호 계약 진행 중이라고 표기를 해놓고 12월이라고 해놨네요. 네, 여기 보시면 미분양 납니다. 물론 이제 돈이 내가 높은 층수 이거 고르실 거잖아요. 요런 분들은 빨리 가셔서 후분양 뭐 이자 후불제로라도 하시고, 나 중간층 이상만 가셔도 괜찮겠다 뭐 하시는 분들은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시면 미분양 나서 미계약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면 무이자 처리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돈도 돌려준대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어쨌든 입지는 아주 좋습니다. 라는 설명 해드립니다. 상가도 분양 예정이고 상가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간단하게 천안 아산역 이지더원 아파텔 정보 알려드렸습니다.